안녕하세요, 박남수입니다. 모처럼 토종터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하고 토종터를 물색하던 중에 이제 여러 가지가 또 마음에 맞아야 되죠. 또 조용하면서 토종터면서도 제가 만족할 만한 사이즈를 기대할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선정해서 제가 이제 이곳에 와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곳에 왔을 때는 좀 늦었었어요. 이제 개인 낚시를 왔었는데, 12월 달에 오다 보니까 늦어가지고 물이 바닥이 다 보이고 너무 맑았었죠. 그 와중에서도 4자급이 제 지인한테 한 마리 나오고 뭐 몇 마리 나왔었지만 너무 늦어가지고 제가 다른 곳으로 이제 며칠 하다가 이동을 했었죠. 그래서 불현듯 이곳이 생각나서 조용하면서 평상시 하기 쉽지 않았던 토종터, 그곳을 찾아가지고 역시 와보니까 조용합니다. 오늘 조용한 토종터에서 외바늘을 조용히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순간순간에 자기 자신이 자신을 만들어간다. 지금 여기 이곳에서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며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 바로 낚시의 긍정적인 면.
야, 이거 붕어가 상처 있네, 이거는.
좋아하는 토종터에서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박남수의 외바늘이 시작된다.
감았나 보다. 오, 고기는 있는데. 어디 보자. 오우, 오우.
연밭이 눈길을 끄는 토종터. 미리 작업을 해놓은 곳이다.
연바다 아니랄까봐 그냥 바닥에 그냥 지저분해.
오늘은 이곳에서 낚시를 할 것이다. 포인트가 정해지면 일사천리로 진행된다.
야, 퉁 떨어지네 또 그거는. 퉁 떨어져요.
조금은 이른 시기에 찾아와 보니 포인트는 더없이 조용하다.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곳이다.
한창 대편성 중 입질이 찾아왔다.
<laughs> 야, 이거 붕어가 상처 있네, 이거는. <laughs> 한 마리 나오네. 근데 상처가 이렇게 많어, 이거 붕어가? 어? 야, 이거 왜 그러지? 뭔 상처야? 어우, 붕어는 예쁜데 체형도 좋네. 한 25 정도 되는데, 야, 근데 상처가 이렇게 있어, 배. 한 8치 되네, 그죠? 25 정도 되면 한 8치 되는 건데, 야. 붕어 이렇게 상처가 있어. 얼른 치유해라. 얼른 놔줄게. 야, 이거 누워가지고 한 30분 만에 한 마리가 나오네. 야, 오늘 꽝은 없네. 야, 나오겠네, 잘하면. 넣자마자 이거 한 30분 만에 그냥 나와버리네. 한 8치인데 이거 한 25 되는데? 내 한 뺨하고도 이만큼 돼요. 8치급 보이죠? 그죠? 대 보이죠? 아우, 잘 들어가. 쿵쿵 헤딩해, 저기. 그냥 막 팡팡 박네, 바닥에. 낚싯대는요, 10대를 편성했습니다. 제일 짧은 데가 2호대부터 가장 긴 데가 4, 3대까지 편성을 했고요. 작년에는 이곳에 왔더니 좀 늦어가지고 올해 오다 보니까 올해는 좀 빠른 편입니다. 지금 여기 특징이 작년에 해서 보니까 제 지인들은 작업이 돼 있던 자리가 한 세 자리가 있어서 지인들은 세 자리에서 했고, 저는 이제 그 배를 띄워 가지고 작업을 해서 자리를 잡았죠. 그랬더니 작업이 돼 있던 세 자리에서는 입질이 오는데 저만 새로운 작업을 했던 저만
이때 다시 이어지는 입질. 낮부터 입질이 활발하다.
호호, 이거 토종탄이랄까봐 다 미치겠네. 어우, 행복해. 오래간만에 참 크지는 않지만 붕어, 야, 치도 진짜 기가 막히게 올리네. 그냥 토종탄이랄까봐. 아우, 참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우. <laughs> 야, 붕어도 그냥 준수하네. 요거 8치는 되네. 요것도 한 20, 한 6은 되네. 야, 깨끗하다. 노래가지고. 아니, 한 7치 되겠다. 7치. 이거는 8치는 안 되겠다. 야, 붕어는 좋네. 노래가지고. 야, 토종탄이랄까봐. 바쁘면 안 되는데, 이거. 멘타도 붕어 나오고. 이건 7치네, 7치. 한 뺨 정도 되겠네. 한 21cm 정도.
그 작업이 돼 있던 데 자리를 잡은 저희 지인 3명은 입질을 받아서 뭐 몇 마리 잡았었습니다. 4자급까지도 나왔고. 근데 저는 배를 띄워 가지고 새 자리를 팠죠. 남이 했던 자리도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랬더니 저한테만 며칠 동안 입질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제가 그 낚시를 다니면서 보면 그 저수지들 특징들이 있어요. 그 특징들은 그게 10년이 돼도 보면 그 특징 거의 그대로 갖고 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뭐 초봄이나 이제 막 수온이 떨어지는 시기에 어떤 데들은 새로 작업을 해서 크게 작업을 해서 바닥을 뒤집어 놓으면은 며칠 동안 입질이 없는 그런 저수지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그런 것 중에 한 곳인 것 같더라고요. 작년에 제 느낌이. 저한테만 입질이 없길래 작업을 했던 자리에. 그래서 올해는 딱 왔더니 좀 빨라요. 아무도 낚시하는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를 띄워 가지고 제 지인 자리하고 제 자리하고 작업을 했죠. 그게 한 3일 전인가 4일 전에 미리 해놨습니다, 작업을. 그래서 지금 3, 4일 지난 오늘 이제 촬영을 위해서 제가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 이제 오늘 이제 촬영을 하려고 낚싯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피자마자 역시 토종터 아니랄까봐 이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안 했었는데 저희 지인들이 작업을 해놓은 자리에서 첫날부터 낚시를 해보면 첫날에는 3명이 다 입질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더니 그 다음날은 또 작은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날은 조금 커지고 뭐 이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제가 생각했던 게 맞습니다. 이게 작업을 해놓으면 입질이 잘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지나야지 입질이 오고, 그러니까 며칠 점점 조금씩 나아지는 상황이죠, 여기가. 그리고 지금 연밭들 특징이 사이즈가 좋은 거나 나오면 연이 좀 삭아야 돼요. 서리가 내려서 연이 꺾어지고, 지금 이 작업을 할 때 상당히 고생했습니다. 왜냐면 수세미 풀이 떠가지고 수면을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작업을 하고 나면 나머지는 게 쓰레기가 됩니다. 거의. 그거를 치우느라고 나름대로 촬영을 위해서 깔끔하게 한쪽으로 걷어내고 치우느라고 진짜 이틀 동안 제가 고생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좋은 영상을 담기 위한 고생을 했으니까 그 보람이 있게 오늘 좋은 붕어, 이쁜 붕어, 역시 그런 게 한 두세 마리 나와줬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 야, 오래간만에 그냥 막 토종터아니랄까봐, 야, 사이즈 괜찮은 것들로 마리수 좀 나왔으면 좋겠네.
대편성을 하면서 붕어가 나와주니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 토종터는 이런 매력이 있다. 입질도 너무 깨끗하다. 오랜만에 찌맛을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설렌다. 깊어가는 가을. 가을 풍경이 어우러져 저수지가 더욱 운치 있다.
어둠이 짙어지기 전 밤낚시를 준비한다. 밤낚시와 새벽낚시에 우선순위를 두는 만큼 사전에 철저한 준비를 해둔다. 똑같이 주어지는 시간도 잘 쓰면 요긴해진다. 시간도 좋은 소비가 있다.
이제 찌부를 밝혔습니다. 어둠이 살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는 좀 편안합니다. 토종터에 와 있고 조용하고 너무나 아늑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 자체가 편안하고, 시작하면서 한 7시, 8시 이런 게 토종터답게 두 마리가 나왔는데, 어쨌든 좋은 현상이죠. 그래서 고기는 어떤 갑자기 그러다가도 입질이 또 끊기는 경우가 있지만 드물죠. 그런 거는. 붕어는 몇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좋은 사이즈가 조금 일렁감이 있어 가지고 걱정이 되는데, 좋은 사이즈 한두 마리라도 껴가지고 좀 오늘 재밌는 하루 밤낚시가 되고 좋은 촬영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편안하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밤낚시의 포문을 열어보는 박남수. 토종터답게 찌올림이 깨끗한 곳이어서 오늘 밤은 멋진 찌올림을 감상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본다. 낮에 활발하던 입질은 뜸해졌다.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이 없이 시간이 흘러 조금 아쉽다.
이때 포착된 어신.
에이, 뭘 더 작아졌어 밤에. 에이, 깜짝 놀랐네 그냥. 밤이 되고 나서 입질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좀 몇 시간째 잠잠했었죠. 그러다가 4번대가 쫙 올라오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더 작아졌네요. 붕어가. 좀 작은 붕어가 한 마리 나옵니다. 이야, 입질은 진짜 토종토, 역시 토종토종냥 찌는 쫙 쫙 울려줘요. 조그만 붕어들이.
<laughs> 예보에 없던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면서 입질이 끊기고 비가 그치면서 다시 입질이 이어진다. 아무래도 비가 오면 수온도 떨어지게 마련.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는 없다. 다시 어신이 포착된다. 어신 판별에 집중해 챔질 타이밍을 노린다.
에휴, 뭐 이렇게 밤 되니까 더 작아져.
아, 사이즈가 못내 아쉽다.
어두워지기 전에 바로 시작하자마자 미끼를 껴서 넣자마자 입질을 받아서, 아, 오늘 입질을 좀 많이 받겠구나, 그 많은 입질 중에 사이즈 좋은 게 껴서 오지 않을까 하고 잔뜩 기대를 했었죠. 그러다 어둠이 짙어지고 나서 입질이 없어요. 그러더니 비가 오니까 입질이 뚝 끊깁니다. 그러더니 아까 잠깐 한 3, 40분 입질이 딱, 비가 딱 그쳤을 때 그때 입질이 딱 두 번 왔어요. 근데 뭐 작은 게 물론 나왔지만은 비가 와서 그런지 비가 오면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비가 와서. 이 저수지마다 특징들이 강해요. 그 강한 특징을 갖고 있는 저수지들은 그런 게 강하죠. 어느 저수지는 바람이 세게 부는 날 입질이 오는 저수지들이 있어요. 제가 경험한 거에 의하면은. 그럼 막 바람이 세게 불 때 찌가 45도 이게 눕는데 올라오면서 이렇게 45도로 눕죠. 바람 불면 입질 오는 저수지. 이 저수지는 특징적으로 보면은 제가 이제 뭐 이 저수지는 몇 번 안 와봤지만 작업하고 나면 입질이 없는 건 지금 계속 그랬습니다. 몇 번을. 그리고 나서 비가 오니까 또 입질이 뚝 끊겨요. 그러다가 비가 딱 그치니까 또 잔입질이라도 입질이 오고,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는 묘한 저수지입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뭐 새벽 3시까지 비가 오는 걸로 돼 있어서 그때까지는 아무래도 좀 긴장을 늦추고 편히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벽 3시에 비가 그치면 일단 입질이 올 것 같은 확률이 높죠. 그래서 그때가 기대가 됩니다. 이건 뭐, 모든 게 낚시라는 거는 낚시뿐만 아니라 모든 게 그렇지만 특히 낚시가 그 날씨에 따라서 날씨의 조항이 많이 치우치죠. 그래서 정확합니다. 그 날씨에 따라서 조항이 좋고 나쁜 게 이게 극명하게 갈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안 도와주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제가 볼 때 이제 비가 오고 나면은 지금 시기는 비가 오고 나면 날씨가 이제 기온이 뚝뚝 떨어지죠. 이것도 비가 좀 오고 나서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지고 나면은 급격히 연잎이 삭고 진짜 사이즈 좋은 것들이 나오는 그런 시즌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시작하면서도 약간 좀 빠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빠르면은 사이즈가 잘 된가 아예 입질이 없는 경우가 있죠, 연밭들은. 그래서 그런 게 조금 걱정이 됐는데, 사이즈가 쭉 제 지인들이 이제 작업을 해놓고 할 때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거죠. 첫날 입질이 없다가 그 다음날 입질이 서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서 사이즈가 조금씩 난 게 한 번씩 껴주고 이래서 잘하면 좋은 게 섞여서 나오겠구나 라고 했더니 갑자기 또 비가 와가지고 조금 전투력이 급격히 하강 중입니다. 내가 뭐 새벽 3시까지 오는 걸로 돼 있으니까 새벽 타임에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좋은 사이즈.
날씨는 불가항력. 아무리 일기예보를 체크해도 예보에 없던 비가 내리거나 바람이 불면 낚시에도 변수가 생기기 마련이다. 좋은 예감에서 낚시를 시작했더라도 상황은 이처럼 급변할 수 있다. 그래서 낚시가 어렵고 또 재밌다.
이때 포착된 어신.
감았나 보다. 이야, 어우, 뭐야 이거. 오, 고기는 있는데 어디 보자. 어우, 어우, <laughs> 이 뭐야 이거. 아, 좌측 1번입니다. 2호 때 가장 짧은 데인데 지금 새벽이 이제 다 돼가요. 그래서 비 오고 바람 불고 그러더니 입질이 툭 끊겨요. 그러다가 새벽이 돼서 바람이 잡니다. 비도 그치고 그러니까는 첫 입질인데 끌어내다가 제가 작업해 가지고 좌측에 이렇게 쌓아놨던데 그 밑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 작업돼 있던 그 수초 잔뜩 찌에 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지금까지 나온 거 몇 마리 중에서 가장 큰 것 같아요. 토종토답게 붕어는 깨끗합니다. 근데 뭐 제일 좌측 때 짧은 데서 나오다가 그 수초에 엉켜 가지고 나와 가지고 뭐 끌어내는 것도 없이 그냥 무슨 뭐 달린 거 하나 물건 하나 꺼내듯이 이렇게 나왔는데 붕어는 뭐 깨끗하네요. 토종토답게 이쁩니다. 좀 있으면 이제 훤해질 텐데 오늘 그 원래 비 예보가 없었어요. 초저녁에 잠깐 오다가 마는 걸로 돼 있었는데 자꾸 일기가 변경이 되면서 비가 좀 몇 시간 동안 계속 내리고 이러더니 입질이 뚝 끊겼었죠. 그러니까 모든 게 뭐 제가 그런 걸 예상을 하고 날짜를 잡고 이러지만도 갑자기 그런 게 변동이 있어 버리면은 그건 일기예보에는 낚시는 민감하죠. 그래서 오늘은 아무래도 제가 노릴 수 있는 그 시간대가 많이 짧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남은 시간대 날이 밝은 새벽이라든가 아니면 아침 타임이라도 제가 대충 그림을 그렸던 크기의 붕어가 한 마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조금 일른 거 하지. 아, 붕어들이 큰 게 한두 마리 딱 껴줘야 되는데 작년에도 왔을 때 보면 자른 것들 나오다가 큰 게 한 마리씩 끼고 그러더라고 보면 여기가. 아휴,
조금씩 어둠이 걷히고 있다.
제가 또 살살 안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 시간대. 안 보이기 시작해, 지가.
혹여나 아침에 좋은 붕어가 나와줄까? 좀 더 찌에 집중하는 박남수.
토정토의 연밭 포인트. 아쉽지만 결국 좋은 붕어는 만나지 못했다. 겸허히 상황을 받아들이며 다시 시작할 힘을 채워본다.
여기에서 이번 촬영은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게 OX를 잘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순간순간의 판단이 중요하고 시기가 중요하고 그러죠. 조금 제가 여기서 시작을 하면서도 이른 맛이 있었는데 조금 이른감이 있고 날씨까지 또 도와주지 않아서 제가 원했던 그림을 담을 수 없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출조에는 제가 내려온 김에 어디 괜찮은 준수한 사이즈로 마리수를 한번 하고 좋은 거 하는데 한두 마리 보는데 사이즈 좋은 걸로 한두 마리 보는데 한번 갈까 했었는데 제 바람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촬영에는 월척급으로 마리수를 할 수 있는데 아니면은 좋은 거 한 마리 볼 수 있는데 제가 두 군데 중에 한 군데 결정을 해서 무조건 붕어가 좋은 붕어가 있는 그런 촬영이 되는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붕어가 상처 있네, 이거는. 감았나 보다. 어휴, 뭐야 이거. 오, 고기는 있는데. 어디 보자. 어우, 지금까지 나온 거 몇 마리 중에서 가장 큰 것 같아요. 토종토답게 붕어는 깨끗합니다.
fishing TV.